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4면에 있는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린다, 또 돌려드리고 싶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영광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 영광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예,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을까요?
보통 우리는 이 질문 앞에 답을 하기를, 또 그런 답을 살기를 내가 무엇인가 뭔가 많이 노력하고 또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그런 행위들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결과들을 잘 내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 열매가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영광의 열매는 어떤 열매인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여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자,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서 그것으로 맺히는 열매, 노력하지 않는 열매, 붙어만 있어도 나는 열매, 그 열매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는요, 열매를 맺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냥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가 맺히는 거죠. 저절로 나는 겁니다. 스스로 노력한다라는 것은 뭐죠? 이미 나무에서 떨어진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때는 어떤 상태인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나무에 붙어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다른 말이지만 그 의미가 같은 것으로 5절에서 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자, 여기서 나무는 뭐죠? 예, 맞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가지는 누굽니까? 바로 성도, 나입니다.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요, 나무와 하나 된 상태입니다. 이것을 성경적으로 표현하자면 연합된 상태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4, 5절에 나무이신 예수님과 가지인 이 성도가 연합되는 그 상태를 말씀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처음 한 질문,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는 것은 어떤 행위가 아니라 상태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태죠? 바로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된 그 상태, 연합된 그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이렇게 연합되고 하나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바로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308페이지 시작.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자, 오직 성령의 열매는 말 그대로 성령의 열매이지 나의 노력과 애씀이 맺는 그런 열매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한 열매는 바로 나무이신 그 예수님과 하나 된 그 상태, 연합된 상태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 십자가의 죽음의 연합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 이제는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되고 연합된 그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상태가 하나님께 맺혀진 열매의 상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은요, 이제는 예수님으로 살게 되는 그 생명으로 방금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을 읽은 것처럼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예배가 중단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사역들, 활동들이 중단되어서 무엇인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못하는 것으로 생각되어질 수 있는 그 시간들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은요, 나무이신 그 예수님께 꼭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죽었음을 믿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사신다라는 그 믿음의 상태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맺혀지게 하시는 그 열매의 상태로 살게 되는 것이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일을 하고 무엇인가 행위를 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과 연합된 상태, 온전히 하나 된 상태. 그래서 나는 죽고 이제는 예수님으로 온전히 그 생명으로 사는 그 예수님과 연합된 그 상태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미 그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꽃은요, 누군가를 위해서 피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꽃을 보니까 아, 나를 위해 이렇게 내가 키우니까 이렇게 꽃을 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꽃은 누군가를 위해서 피지 않습니다. 꽃은요, 그저 자기의 생명으로 사니 그 꽃이 맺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생명으로 사는 그 모습을 통해서 타자인 우리가 그것을 보고 아, 아름답다, 또 좋은 향기가 난다라는 것처럼 예수님으로 사는 성도는요, 그냥 그 생명으로 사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하지 않고요, 누군가의 좋은 향기를 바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저 예수님으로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과 마찬가지죠. 예수님으로 사는 그 생명의 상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이 암울하고 우울한 이 시대에 아, 예수님께서 저 사람을 보니 그래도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은 아, 저 사람이 믿는 그 예수님 때문이구나. 아, 내가 지금 성도인데 왜 이렇게 우울하고 암울할까? 아, 내가 지금 예수님으로 살지 못하기 때문이구나. 그것을 예수님으로 사는 그 사람을 통해서 확인되어질 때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성령의 열매를 나누어 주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하나님께 열매는 바로 무엇인가 하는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된 그 상태. 나는 죽었고 이제는 예수님으로 사는 그 예수님과 함께 되는 그 연합된 상태가 하나님께 영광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많은 열매를 통해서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는 그 생명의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신다. 그렇게 살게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으로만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나의 소망은 주님임을 고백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존재의 목적과 이유와 또 그 힘은 그 복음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나로 산다면 소망이 없는 이 삶이지만 주님으로 사는 이 믿음을 통하여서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여 주시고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믿음으로 또 영적으로는 무장이 되는 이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행위가 아니라 그 예수님과 연합된 상태를 통하여서 열매 맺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님 앞에 영광이 되고 그 열매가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